정자랑 미자랑 백운대 정상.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운대로 가잖아요.
그렇죠.
어, 백운대 몇 번째예요?
<laughs> 백운대 두 번째죠.
두 번째. 오늘부터 해서 두 번째.
그렇죠.
어, 그러면 우리가 정자랑
미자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북한산 백운대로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는데요.
네.
백운대 몇 번째예요?
두 번째요.
두 번째.
네.
오늘 가면 두 번째 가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요. 정자랑 예, 백운대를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미자랑.
여러분, let's go!
고!
오늘 백운대 가는 거를 유튜브에 올린다는 얘기.
어, 그래가 백운대로 가야지. 야, 이제 도봉동은 산 다 탄 거냐, 우리 이제?
아니야, 오 번 가야 돼.
오봉?
응.
어, 오봉은 어디 있어?
오 번 도봉산에.
응. 어.
흰산대로 해가지고 오봉으로 넘어.
음.
이거.
가지고 오세요, 이제.
아, 제가? <laughs>
저희가 지금 하루재 가기 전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이 올라오는 코스가 좀 돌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좀 힘들지 않아요?
그래도 이게 계단 코스가 아니고 그냥 돌이기 때문에 어, 누구나 올라갈 수 있는 코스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그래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잘 만들어 놨어요.
음.
계단을. 그죠?
네.
음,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더 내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살살 부는데 오늘 날씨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날씨 끝내줍니다, 오늘.
음. 네, 춥진 않으세요?
아, 춥지 않습니다.
음, 그래요. 우리는 let's go! 올라오다 보니까 하루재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오늘 며칠이에요, 미자 언니?
이십육 일.
이십육 일? 아, 확실합니까?
백신은 구하지도 못하고
<laughs> 아,
확실합니다.
다운해놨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이십육 일입니까?
네.
아, 네. 미자 언니 하실 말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딴 데는 지금 전부 다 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제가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맞았네. 그러는데 백신 카드 구하지도 못하고 있는
어, 오늘도 역시
음.
그냥 이런 거나 때리 막아놔고 지랄하고.
음, 잘 올라갔다가 한 발 한 발 잘 올라갔다가 잘 내려오는 거죠.
네네. 음. 네, 건강하게.
네, 건강하게.
건강할 때. 봅시다, 대치도.
Let's go.
이 거리가 안 떨어지, 여기는. 내려가는 코스.
음,
하늘은 푸르고 공기는 맑고. 어때요, 오늘?
좋습니다.
날씨가 아주 월요일마다 좋아요.
아주, 예, 바람도 살살 불어주면서, 어, 나뭇잎이 파란 나뭇잎이 살살 흔들면서, 네, 너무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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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백운대 가는 길. 집에서 보면은 할아버지 얼굴이고, 오면은 이제 고래가 하야 보여.
음. 와, 기가 아주, 어, 부처님기예요.
응. 부처님 길, 부처님 길. 응.
어, 어, 제, 제기도 만만치 않은데.
음. 여기 보면은 지금 인수봉이 보이잖아요.
보이죠? 저 뒤에 있네.
보이는데 할아버지 얼굴 같지 않아요? 하지 않아?
할아버지 얼굴. 어, 신기해.
응.
코, 이, 눈.
그러니까. 저게 저 소나무 자리가 눈이었던 거야.
음.
음.
할아버지 얼굴 같아요.
어, 할아버지 얼굴 같으면서 가까이 와서 보니까 고래가 코 위에 딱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음, 음, 음. 그, 맞아요.
음, 멋있어. 아.
여, 음. 저 머리도 있어.
응.
머리가 많은데? 여와서.
고래가 콧등에 딱 있어.
응.
오늘은 줄 타는 사람 없네.
어, 저기로 줄 타고 올라가요?
응, 줄 타는.
오, 대단해.
음.
그 사고도 안 나나 보지?
그러니까 가자.
와. 코?
응.
내가 열 내가 열일곱 살에 저 인수도 받았어 내가.
아, 대박.
아짜.
화장실 깨끗하죠?
응. 화장실은 깨끗한데 화장지가 없네.
응, 화장지가 없네. 아이, 문제야.
응.
화장지가 없네.
<laughs> 인수봉.
돌담이 이쁘네. 응. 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네.
수봉 백제의 시조인 운조왕이 형 비로와 함께 올라 도읍을 정했다고 전해지고 있는 이곳은 산 전체의 형상이 마치 어린아이를 업은 듯하여 부아산 또는 부아악이라 불리운다. 야, 이게 올라오는데 영상 찍으면서 올라와서 그런지 하나 지치는 그 길이 아니에요.
응. 응, 힘들지가 않네.
그죠? 어, 힘들지도 않고 오늘 이 코스가 마음에 드는가 사람들이 간간히 올라오는데 굉장히 음, 음, 많이 오네요.
응. 어, 오늘, 오늘 날씨 치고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죠. 예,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평일인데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사람을 피해서 백운대 말고 숨은벽 쪽으로 돌, 돌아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숨은벽 호랑이 굴레에서 빠져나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음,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
시간은 조금 걸리죠, 조금.
음, 그러면 음, 내려올 때.
근데 갔다가 호랑이 굴로 갔다가 그냥 그냥 들어갔다가 다시 백운대로 올라가는 거죠.
어.
음, 그것도 나쁘지 않아. 이거 산삼이야, 산삼.
야, 여기 많아.
산삼이라니까.
아니, 자기는 여름에 야, 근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 하늘이 그러는 거야, 나한테는. 완전 풀다가 이 소리가 아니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왜 나한테.
와, 다리. 어, 손찌는 엄청나게 많네. 씩씩하게 빨리 가자. 카메라 어제 샀는데.
십만 원까지 올라갔었대. 바보 같은 소리 한대. 나보고 백만 원 올라가면은 판다니까.
으째, 많이 뛰어. 잘 가니까. 아, 또 장갑 또 안 꼈어.
아저씨, 아저씨, 여기 올라가지 말라고 써있는데 거기 올라가세요. 문화재라고 올라가지 말라고 써있잖아요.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너무 죄송한 게 아니라 그게 무슨 매너냐고요. 여기 사람들 다 쓰는데.
아, 근데, 아, 근데 뭐, 뭐 따지듯이 얘기합니까?
근데 지금
그냥 만약에 그- 그분이 그분이면 진짜 저게 충격 아니에요?
아닌데 연상되지 않은.
어. 아우 씨.
아, 길이 하나라서 내려올 때 되게 힘들겠다.
어. 어, 내려갈 때 더 힘들.
어, 내 장갑. 쓰레기 좀 여기다 놓고 왔더니.
반대로 올라가지. 글로 가면 안 돼. 일방통행인데 글로 올라오면 안 돼. 이쪽으로 올라가야지.
아, 그래? 내가 잘못 간 거야?
가, 가, 가. 간 김에 가. 간 김에 가.
아니 아니 기다려줘야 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여기 지금 저 계단까지 다, 다 나오겠는데 여기 찍어주면? 이쪽에 찍어주면. 언제 이렇게 올라왔지? 아, 아, 아까 올라올 때 사람들 없더, 애들 없더니 애들이 엄청 올라오네.
계단에서. 가자.
야, 좀 이따 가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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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It's okay. No worries.
미끄러워요. 상관없어요? 근데 워낙 여기 미끄러워서 위험하긴 해. 위험하긴 해요. 미끄러워요. 유지하시지 않으면 미끄러워. 아, 사람 많다. 야, 진짜 일요일 같다. 아. 음. 이빨 찔러야 돼. 이빨 찔러. 아이, 맛있네. 야, 이거는 참깨라면이야? 무슨 라면이야?
새우.
새우라면?
새우탕. 새우탕 라면.
음, 음, 완전 맛있어.
음. 김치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고.
음,
네.
음, 맛있어. 월요일마다 소풍 오는
음.
햇반도 좋은 게 밥을 집에서 한 걸 안 넣어서 오니까 좋아.
음. 음. 음.
대박. 음, 맛있어. 음, 맛있지?
음, 김치 맛있어. 또 담았어?
음. 음. 바닥은 차서 좋다, 그제?
응.
음. 음. 새우랑 밥이랑 김치랑 딱이다.
음.
음, 맛있어. 음.
코로나 때문에 네, 비닐 안에서 먹는 거예요.
음, 음,
사람들하고 접촉 안 하려고.
음. 먹을 때는 아우 여기 사람이 엄청 많네.
음,
음. 비누로 찍어 먹으니까 참 좋네. 응?
음,
사람들이 많으니까 저축이 되잖아.
음,
응. 우리 비누로 속에 딱 들어오니까 우리뿐이 없잖아.
음.
응.
찜질방 같긴 한데.
응. 좀 덥네. 바깥에는
음,
바람이 세차게 불어. 지금 따뜻하면서.
음, 아, 음, 음.
응. 음, 맛있다.
다음 주 월요일날 도보산 올 거지?
아니, 우리는 수면, 숨은벽 갈 거야.
어.
는 백운대에 와 있습니다. 백운대 정상에 와 있는데요. 오늘 월요일인데 사람이 꽤 있네요.
음.
그죠? 음, 음, 사람 피해서 백운대 온 건데 사람이 꽤 많네요.
아우, 사람이 많네요. 음.
근데,
백운대는 항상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죠?
음.
음, 오늘도 힘 안 들이고 온 게 아니라 힘 들여서 열심히 까딱까딱 하면서 올라왔는데 여기 올라오니까 어때요? 정서적으로 좋죠?
마음도 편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산을 오나 봐요.
음,
완백 타는 사람도, 오늘은 완백 타는 사람도 꽤 많아요.
음,
지금 내, 내 눈으로 보는 것만 해도 한 열 명 정도 타시고 계시는데 더, 더 되나요?
음, 네. 열 명이 아니야. 더 돼요, 더 돼. 음, 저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어, 어, 한 이십 명 정도로 잡으면 되겠다.
음, 음.
네.
그리고 우리 뒤로 정상이 지금 백운대 정상인데 뒤에 줄 서서 지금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와. 음.
음. 그리고 바로 앞에 인수봉이 보이는 그 할아버지 얼굴.
음.
어, 밑에서 봤을 때 할아버지 얼굴. 진짜 산이 굽이굽이한데 그 모습이 저기까지 비칠 정도면 대단한 큰 바위거든요.
음.
그래서 정자랑
미자랑.
다음 주에는 어느 곳으로 가냐면 오봉으로 갈까요? 오봉?
네, 좋죠.
네, 도봉산 오봉으로 가겠습니다.
오봉. 네. 오봉도
오봉에서 여러분 만나요.
맞네요.
오봉. 봉우리가 오봉입니다. 여기는 백운대 정상입니다. 백운대 정상 구름이 깨끗하죠?
정상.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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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도, 음, 이쁘게 나오네요. 와, 백운대 정상에 와서 보니까 좋다. 음, 와, 음, 우와, 좋네. <gasps> 어머야, 세상에 어쩜 좋아. 어떡해, 그러지 마요. 내 심장 떨어져요. 어, 외국 사람들 대단해. <gasps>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어쩜 좋으냐. 어, 너무 강하다. 어, 외국 사람들 대단하다.
북한산 대피소로 내려갑니다. 음.
진짜 언니가 너 생각해도 싫어. 우리 여기서 찍었잖아.
오강 받네, 오강.
하고 저거 시트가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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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좀 키워서. 음, 너무 키웠다. 어, 오케이. 됐어.